자, 안녕하세요, 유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F150 3.5 17년식 모델이고요. 이 차량이 지금 시동이 안 걸려서 견인 입고된 차량입니다. 이번에는 엔진 쪽이 아닌 소음이나 엔진 내부 문제가 아니라 전기 쪽 문제로 입고가 됐고요. 아마 고객님도 아마 상당히 난처 있었을 거예요. 계기판에 오만 경고등이 다 뜨고요. 시동 버튼을 눌러도 시동이 안 걸리니까. 저도 지금 이 차를 처음 점검했을 때 좀 난감하죠. 정비사도 흔히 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차랑 저랑 얘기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난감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 입고 당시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배터리가 죽었냐 안 죽었냐를 먼저 확인했는데 배터리는 이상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이 이 차량 증상을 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 on 상태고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여기서 시동 버튼을 눌러도
전액이 부족합니다. 잔액은 820원.
아무 반응은 안 해요. 그리고 경고등이 종류별로 뚝뚝뚝뚝 뜨고 있습니다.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일반적인 전기는 다 살아있고요.
예차금 세금이 부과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차가 다 죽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면 정비소기 때문에 진단기랑 차량하고 연결해서 뭐가 문제가 발생했는지, 어느 방향으로 점검을 해야 되는지, 그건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게 진단기 연결이죠. 저희가 포드 IDS 전용 진단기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범용 진단기도 갖고 있는데 이 차가 진단기 연결이 안 돼요. 그 영상도 한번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단기는 설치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문구가 PCM하고 통신이 안 되고 있다. 그래서 key on은 돼 있냐? Key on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컴퓨터도 차량도 통신되고 있고. 그럼 아씨, 그동안 잘 찍다가 왜 또 <laughs> 찍으려고 그러면 안 찍고 있어. 나 진짜. 자, 지금 진단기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진단기에서는 이제 PCM하고 연결이 안 되고 있다 라고 저한테 알려줬잖아요. 알려줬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무조건 진단기하고 차량하고 연결이 돼야지 거기에 대해서 컴퓨터들이 갖고 있는 정보를 저희가 봐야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비소든 국산차든 수입차든 그래서 진단기를 다 보유를 해야 되는 사항이에요. 차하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진단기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뭐 차 타시는 분이면 어느 정도 다 아실 거예요. 정비소 한 번씩 안 가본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PCM이 요놈이 PCM이에요. PCM인데 PCM이 살려면 제일 먼저 전원, 접지, 그 다음에 통신라인, 이렇게만 살면 진단기하고 연결이 돼야 돼요. 근데 이 차량은 진단기랑 연결하기 위해서 중간에 게이트웨이 모듈이라는 게 장착이 돼요. 그 게이트웨이가 뭐 하는 역할이냐면 말 그대로 여러 개를 지나가는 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통신라인 high speed, middle speed, 이건 다른 말로는 CAN C, CAN B 이렇게 되는데, 모두 그 게이트웨이를 지나서 얘가 변환시켜 가지고 CAN B랑 통화하고, 그냥 미들 스피드하고 통화하고, 그 다음에 CAN, 얘는 또 CAN 라인이 1, 2, 3, high speed가 1번, high speed 2번, high speed 3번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속도가 다 틀려요. 그 속도를 게이트웨이가 맞춰줘 가지고 걔네들하고 커뮤니케이션 얘기할 수 있게 만들어진 모듈인데, 제가 처음 입고 당시에 저 PCM은 다 점검을 했어요. 점검을 했고 통신라인, 종단저항 다 쟀거든요. 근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또 멘붕이 한번 오긴 했었는데, 근데 방금 얘기했던 게이트웨이 모듈, 게이트웨이 모듈이 어느 놈이냐면 진단기 꽂혀있는 요놈입니다. 지금 이렇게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생긴 모듈이에요. 이렇게 진단기가 꽂히는 부분이고, 이 모듈이 바보가 되거나 아니면 장난을 치게 되면 산으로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점검하다 점검하다 통신라인 점검하다 결국은 얘라고 판단을 했어요. 판단을 해서 한 일주일 만에 부품이 왔습니다. 이 놈을 이 차에 장착을 하고요. 진단기가 연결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 차에 띈 거고요. 다른 거랑 섞일까봐 차량 번호 다 적어놨고, 그 다음에 X표도 표시해놨고요. 지금 이 모듈은 갖고 와서 프로그램까지 저희가 다 실시한 부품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 외에는 쓸 수가 없어요.
빠르고
한번 등록이 되면 다른 차한테 수합이 되질 않습니다. 자, 교체한 후에 진단기가 이제야 진입이 됐어요. 빈번호 나오고 차량 정보, 기본 정보 나오고요. 그리고 빈번호가 끝자리가 3, 4, 5. 여기 보시면 빈번호가 끝자리가 3, 4, 5.
이거 얘기해도 되나? 3, 4, 5만? 다른 거 다 가리고.
3, 4, 5. 빈번호는 상관없잖아.
빈번호 몇 짜리예요?
17짜리!
와, 씨, 허를 찔르는데.
17짜리! 하하하하. 자, 이 차량, 저희 도와줄 진단기가 차량하고 연결됐으면 이제 또 이제 무슨 문제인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저는 솔직하게 이거 하나로 교체를 해서 끝날 거라 생각했어요. 그러나 해결이 완료가 되질 않았어요. 가슴 아팠죠. 머리도 아팠죠. 그래서 다나마 그래도 저를 도와줄 진단기가 얘랑 이제 얘기를 하고 있으니 얘가 나를 길을 이제 점검할 수 있는 방향을 알려줄 거예요.
이제 결함 코드가 볼 수 있는 거죠?
아유, 그럼요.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또 뻥났네, 이거.
아하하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 그럴 수 있지. 내가 얼마나 얘를 욕했게. 처음에 안 된다고. 얘도 나한테 꼬장을 피고 있는 거지 뭐. 서로 꼬장 피고 그럴 수 있는 거야. 이해해. 죽었다. 착하다.
어휴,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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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죄인이다. 이게 노트북이 사양이 맞아야지만 진단기를 사용할 수 있어서
그 후드 열고 왼쪽 후드가 딱 세워질 거 아니야.
핸드폰이래. <laughs> 노트북이 사양이 좋아도 얘랑 호환이 안 되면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점프 되도록
그냥 착하다고 <laughs> 얘기를 해주고 같이 가는 수밖에. 저희는 짝퉁은 아닙니다. 왜? 프로그램이 가능한 거는 정품 외에는 되질 않아요.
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우, 한번 안아주니까 들어가잖아. 들어가고 있잖아.
아, 말 잘 듣네.
봤죠? 마법에서. 자, 떴습니다. 이제 뭐 다른 거는 뭐 패스된 것도 있고, 뭐 ABS 쪽, 뭐 무수히 많죠.
엄청 많네.
이게 컴퓨터들이 다 저장해 있는 트러블 코드인데,
다 U코드, P코드도 있고.
여기서 무수히 많기 때문에 지금 액티브 상태로 죽어있는 경고등이 분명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예전 기억을 갖고 있는 경고등도 있을 거고요. 그러면 어떡하냐? 지울 수 있는 건 지우고 현재 완전히 고장나서 알려주는 경고등을 확인하려면 일단 한번 지워볼게요.
비가 올 날씨야.
지금 비 온다고 도망가려고 지금 차랑 지금 대화를 하려고 그러는데,
손님 있을 때 이렇게 찍으면 어떻게 좀 적응이 되세요? 손님 오시는
나는 이 차만 집중해서 할 거라서,
그 누가 지켜보는 사람 있으면 좀,
좋은 말로 하면 창피하고, 좀 약간 비속어를 섞다면 쪽팔리고 불안하고, 이게 사람 많은 데서 얘기를 많이 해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카메라 찍을 때도 얼마나 불편했게. 정말 불편해요. 하지만 이게 저한테 자료고 공부고 같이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또 여기도 컴퓨터랑 통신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얘기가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TCM이 통신이 안 된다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럼 이제 이해가 되는 게 엔진 컴퓨터 PCM은 제가 점검해서 PCM이 살아있는 걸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이쪽 관련 경고등도 뭐 PCM도 갖고 있지만 TCM도 다 관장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방향을 제시를 해줬어요. 그러면 이제 TCM이 왜 죽었는지, 통신라인이 죽었는지, 전원이 죽었는지, 접지가 죽었는지 이제 점검할 수 있는 방향도 할 게 있잖아요. 할 수 있는 거, 점검을 해야 되는 거. 그래서 그 점검한 거를 좀 영상에 좀 담을게요. 일단 진단기는 여기서 좀 빼고요. 이 F150 <laughs> 이 차량 TCM이 어디 장착이 되어 있냐면, 이 찍기가 좀 사오정이 좀 찍기는 힘들 것 같은데, TCM이 여기 있어요. 바닥에.
바닥에요?
여기.
야, 이 카메라가 어떻게 돼?
여기. 손가락 가리키는데.
야, 보일라나? 예, 예.
이게 TCM.
예.
TCM 바닥이 있지.
와, 이거 바닥이 좀 잘 고장 나겠는데, 이거?
그래서 제일 먼저 했던 게 카바 열고 커넥터를 뺐을 때 부식이 됐는지를 먼저 확인을 했지만 부식되는 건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회로도상 퓨즈 박스 이쪽에 장착이 있는데, TCM 퓨즈가 자꾸 이렇게 터진다고 얘기를 하는데 결속이 돼요. 그래서 결속된 게 보이는가 모르겠다.
잠깐만요. 끊어진가요?
끊어진 거.
잠깐만요. 아, 보여, 보여, 보여. 네.
이렇게 결속이 계속 됩니다. 퓨즈를 갖다 꽂고 key on만 놓으면 퓨즈가 픽 하면서 결속이 돼요. 그러면 어디서 쇼트가 되든, 쇼트가 될 수 있는 거는 배선 문제 아니면 모듈 문제. 그래서 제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뭐 퓨즈 박스에서, 그러니까 퓨즈를 통해서 가는 TCM까지 가는 배선이 중간에 커넥터가 있어요. 커넥터를 탈거를 했습니다. 탈거를 하고 퓨즈를 꽂았을 때는 퓨즈가 안 나가요. 하지만 다시 중간 커넥터를 연결을 했을 때 퓨즈가 또 결속이 돼요. 결속된다는 거는 제가 중간 잭을 뺐던 결속이 안 됐잖아요. 안 되면 이만큼, 이 설명을 이걸로 얘기를 할게요. 이게 TCM, 그 다음에 이쪽 내 오른손이 있는 게 퓨즈박스, 이게 배선. 내가 요걸로 딱 뺐을 때 퓨즈가 안 나가요. 그러면 배선이 통을 봤을 때 반 이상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배선도. 그러면 이 반부터 TCM까지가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다음에 아까 봤지만 TCM이 저 바닥에 있어요. TCM 잭을 뺐을 때는 퓨즈가 안 나갑니다. key on을 놔도 퓨즈가 안 나가요. 근데 TCM을 갖다 잭을 꽂는 순간 결속이 돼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총소리 나는 거 아니죠?
야, 내가 정비를 20년 <laughs> 넘게 봤지만 퓨즈에서 총소리 난다는 표현은 사오정 네가 짱이다. 여기에 이렇게 TCM 잭이 이렇게 있고요. TCM이 여기에 있습니다. 뭐 커넥터가 물이 들어가 뭐 삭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TCM 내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제가 쪼개보기 전까지는. 그리고 TCM에 들어가는 퓨즈가 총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결속이 되는 거예요. 여기 파란 부분 칠한 거 위에 요놈이 TCM 퓨즈고요. 이놈도 TCM 퓨즈인데 얘는 결속이 안 됩니다. 얘만 나가요. 지금 이 상태에서 key on 좀 놔볼게요. 잘 보고 계셔야 돼요. Key on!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Off! 이렇게 결속이 안 됩니다. 이 퓨즈입니다. 이 퓨즈.
네네.
퓨즈. 이 상태에서 제가 TCM을 커넥터를 연결을 할게요.
퓨즈 상태 확인하고. 바로 터져버렸네. 아이씨, 바로 터져버렸네. 자, 이 퓨즈
네.
제가 TCM 쪽 커넥터를 연결해 볼 테니까 꽂혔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꽂습니다.
아유, 깜짝이야. 나왔어요.
바로 나와요. 이렇게 되면 TCM이 불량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지금 TCM을 주문한 상태고요. TCM이 와서 장착을 하고 또 프로그램을 하고 또 다른 문제가 없는지 또 확인을 해야 되고, 왜냐면 지금 TCM이 죽어 있기 때문에 TCM 쪽 관련 TCM이 갖고 있는 정보는 저희가 볼 수가 없어요. 죽은 사람을 깨워서 왜 죽었냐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어디가 아프냐 물어볼 수도 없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적절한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저게 문제라고 이게 영상을 담기 간단하게 하다 보니 이렇게 한 건데, 솔직하게 이거는 되게 간략하게 보여드린 거예요. 저걸 찾기 위해서 정비사들은 많은 노력과 많은 생각과 많은 노하우를 사용을 합니다. 저는 이제 TCM에서 끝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저도 거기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래도 이게 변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변수가 뭐 처음부터 알 수가 있는 게 아니라서, 이제 그거는 뭐 얘는 처음에 오자마자 진단기도 연결도 안 되지, 계기판에는 클러스터에는 경고등 5만 경고등 다 띄우고 있지. 그래서 겨우 모듈 하나 바꿔서 게이트웨이 모듈을 바꿔서 얘랑 이제 소통을 하게 됐는데, 경고등은 다 떠 있고 똑같은 증상이고, 결국은 또 찾다 보니까 TCM까지 가게 된 거고. 그래서 한 방에 안 끝나면 좀 힘들게 생각도 하고, 자면서도 정비를 할 때도 있어요. 이게 정비사라면 한 번씩 겪은, 아, 뭐 놓친 거 없나? 아, 그걸 했었나? 그 아침에 눈 뜨면 온몸이 쑤실 때도 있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린이었습니다. 촬영 종료.